사이다 무비툰. 평소처럼 아이를 태우고 안전 운전을 하며 어린이집으로 향하고 있던 때였다. 갑자기 도로 왼쪽에 있던 병원 주차장에서 차가 급후진하며 튀어나왔다. 경적을 울리는 동시에 급브레이크를 밟으며 핸들을 틀어 가까스로 피했지만 상대방은 속도를 줄이지 않은 채 돌진해왔고 그대로 쾅 하는 소리와 함께 내 차의 왼쪽 뒷부분을 들이박았다. 결국 경찰을 부른 나는 아이를 먼저 어린이집에 데려다주고는 회사에 늦는다고 연락을 했다. 차에서 내린 사람은 생후 2개월 미만의 아이를 안은 여자였다. 나는 아, 이 사람은 아기를 돌보느라 많이 피곤한 상태인가 보구나. 그냥 이번엔 봐주자 라고 생각했으나 그 여자의 입에서 나온 말을 듣자마자 바로 생각이 바뀌었다. 전 후진하느라 뒤가 안 보였으니 잘못 없어요. 피하지 않은 그쪽 책임이죠. 차 수리비랑 우리 애랑 제 치료비 물어내요. 라고 우기는 것이 아닌가. 얼마 안 있어 경찰이 오자 그 미친 여자는 우리 애가 추워하니까 차 안에서 얘기할래요. 저 여자는 무서우니까 밖에서 얘기하게 하세요. 라고 억지를 부렸다. 결국 목격자가 내 과실이 아니라고 증언했음에도 불구하고 난 찬바람이 쌩쌩 부는 밖에서 덜덜 떨며 사정을 설명해야 했다. 반면에 그 미친 여자는 태연하게 조수석에 담요를 깔고 그 위에 아이를 올려놓고 있었다. 여자의 차는 너덜너덜했지만 나름 신형으로 조수석에도 에어백이 달린 모델이었다. 그 후 미친 여자는 끝까지 자기는 잘못이 없다고 주장하며 4개월이나 시간을 끌었다. 미친 여자의 차는 몹시 낡았고 찌그러진 상처투성이었는데 그것도 내 탓으로 돌렸다. 나는 더 이상 안 되겠다 싶어 선임한 변호사를 통해 그 미친 여자의 남편에게 경고를 보냈다. 이 이상 시간을 끈다면 재판에 넘기겠습니다. 라고 말하자 미친 여자의 남편은
제가 아무리 말해도 듣지를 않아요.
라며 우는 소리를 했다고 한다. 미친 여자의 첫 마디를 들었을 때부터 절대로 용서하지 않겠다고 마음먹은 나는 사고 당일에 휴가를 내고 아이를 데리고 병원으로 갔다. 조금이라도 아픈 부분은 모두 치료받은 후 카센터에 가서 깨끗하게 스팀 세차까지 했다. 결국 이 모든 비용은 가해 차량의 소유자인 미친 여자의 남편이 대신 지불해야 한다는 결정이 났고 이러한 사실을 보험회사에서 알려왔다. 그로부터 며칠 후 늦은 밤 귀가한 남편이 주차장에서 수상한 여자를 붙잡았다. 경찰 불러! 라는 남편의 목소리를 듣고 뛰쳐나와서 여자의 얼굴을 봤더니 그 미친 여자였다. 우리 집 주소까지 알아내서 내 차를 긁으러 온 것이었다. 차를 긁던 도중 남편에게 들켜서 도망가려고 했으나 남편이 입구를 막는 바람에 도망치지 못하고 붙잡혔다고 한다. 차는 이미 여기저기 긁혀 있었다. 미친 여자에게 왜 이런 짓을 했냐고 물어보니 100대 0이라니 너무하잖아. 난 아이도 있는데 불쌍하지도 않아? 그렇게 불쌍하고 소중한 아이를 혼자 집에 두고 온 주제에 이 사건 때문에 남편은 난생 처음으로 고소장을 써야 했다.
남편이 미친 여자와 함께 경찰차에 타고 경찰서로 간 사이 조용한 주택가임에도 불구하고 많은 구경꾼들이 몰렸다. 훗날 남편에게 들은 얘기로는 남편이 아무리 침착하게 얘기해도 미친 여자가 제대로 듣지도 않고 소리만 질러대는 탓에 도무지 대화가 통하지 않았다고 한다.
당신은 더 이상 신경 쓰지 마. 변호사한테 전부 맡길 테니까.
그 이후로는 보험회사에서 오는 모든 연락을 남편이 대신 받아주었기에 결과만 알 뿐 자세한 내용은 알지 못한다. 솔직히 별로 알고 싶지도 않다. 사실 난 멘탈이 약해서 그 사건 이후로 한동안 불안에 시달렸다. 남편도 변호사한테 다 맡기고 간간히 보고만 받고 있는 것 같다. 미친 여자 부부가 사과하고 싶다는 것도 보험회사를 통해 거절했다. 단순한 사고라고 생각했던 일이 이렇게까지 커질 줄은 몰랐지만 마지막까지 도와준 보험회사 덕분에 잘 해결될 수 있었다. 정말 감사하게 생각하고 있다. 보험회사의 변호사와 남편에게 모든 것을 맡겼기에 뒷일이 어떻게 되든 알 바 아니지만 난 절대로 그들을 용서할 생각이 없다는 말만은 확실히 변호사에게 전해두었다. 차에 긁힌 자국은 말끔하게 사라졌고 미친 여자의 남편으로부터는 수천만 원 상당의 손해배상금이 입금되었다. 이제 와서 하는 얘기지만 처음에는 이 여자 혹시 남편한테 생활비를 못 받나? 그러니까 저런 베이비 시트도 없는 똥차에 아이를 태우고 다니는 건가? 아, 그래서 이렇게 미쳐버렸구나 등 별 생각을 다 했었다. 나도 아이를 키우는 입장이라서 그런지 몰라도 아이 엄마를 보면 마음이 약해지니 큰일이다. 이번 영상은 어떠셨나요? 재밌게 보셨다면 구독, 좋아요에 댓글까지 달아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그럼 다음 영상에서 만나요.